소리잖아요.
그럼.
굉장히 가뿐한 소리고.
그렇지.
예. 근데 저를 그런 소리를 듣고 공격하며 나갈 수 있는 자. 저보고 너는 그런 자라는 거예요.
야, 어, 야,
저보고. 예. 그러면서 저한테 주시는 마음은 너는 그 지혜자이고 그리고 또 주님의 신부고 그리고 전쟁에 능한 자, 전략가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. 그리고 또 두 번째,
그런 것 같아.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하나님한테 제대로 받은 것 같아.
맞아요. 그리고 또 이 두 번째,
전략가라는 게 저는 공명이 확 돼요.
예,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그림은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당하게 주님의 손을 붙잡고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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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하나님한테 토로하는 거예요. 그동안 사탄한테 빼앗겼던 거, 사탄이 나를 기망했던 것에 대한 거, 그거를 제가 이 앞에 이 여자는 뒷모습이지만 앞모습을 제가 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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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랬더니 그 전자책 같은 두루마리를 제가 하나님한테 올려드리는 거예요.
아, 나 고소하는 거야. 사단이 이랬어, 이랬어, 이랬어 하고. 응, 응,
예. 그들이 나에게 했던 기망했던 일들에 대해서, 나의 억울함에 대해서, 나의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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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면서 나의 잃어버린 게 단순히 재정이나 이런 게 아니라 나의 정체성, 나의 비전, 나의 꿈, 예.
응. 그렇지. 사단이 다 뺏어간 거지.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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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리고 나의 창의력, 나의 창조적인 두뇌, 그 모든 것에 대한 거를 제가 올려드린 거예요. 하나님 앞에.
어우, 기름 부음 온다. 그 얘기하는데. 응, 응,
예. 근데 사단이 그때 저한테 했던 말이 뭔지 알아요? 옆에서 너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죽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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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런데 죽어? 라는 그 말이 저 대답하지 않았어요.
응, 응.
저는 그냥 예수님 손 잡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, 예수님 손 붙잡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.
그렇지. 예수님 보고 절대 안 죽지.
그리고 그냥 나갔어요.
예수님을 붙잡고 가면. 응, 응,
예. 주님 붙잡고 그냥 나갔어요.
응.
그러면서 저는 이거를 일부러 좀 인쇄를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계속 봤었거든요.
예, 예, 인쇄하신 분들도 꽤 되더라고요. 딴 반에도. 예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.
응.
예, 계속 보고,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사실 금식을 되게 싫어해요. 치가 떨리게 금식을 싫어해요.
<laughs> 아하, 어,
그런데 우리 또 정현자매님이 또 전화를 하셔가지고 금식을 하라며.
응.
<laughs> 그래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틀을 했는데 플러스 하루 더해서 3일을 했어요.
아, 어, 예. 어이구, 하루를 더 세상에.
예, 예, 근데 그 3일을 정말 물을 마시고 제 안에 얼마나 끈적끈적하고 그 하얗고 투명하고 누리끼리한 것들이 쏟아져 물처럼 쏟아져 나오는지 그 3일 동안
어, 응. 아, 계속 축사가 되셨구나.
예, 얼마나 쏟아냈는지.
아, 아, 독들이 나왔구나.
그런데 맞아요.
아주 그냥 안에 있는 깊은 것들이.
예, 3일인데 배고프지가 않아요.
응, 응. 어,
배는 안 고픈데 제 육체는 완전히 망가졌어요.
어.
오바이트를 너무 많이, 풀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세상에나, 세상에 축사가 아주 강력하게 됐구나.
예,
그 금식을 통해서 완전히 하나님 깨끗하게 하셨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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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육체가 좀 힘이 드셨겠네요.
그런데 주일날, 예, 육체는 힘들었어요.
힘이 드셨겠어.
진짜 힘들었어요.
응, 응, 응,
많이 힘들었어요.
그랬는데 주일날 아침에 정말 제가 소생하기 시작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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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침에 갑자기. 그런데 그 주일날 아침에 사실은 우리 남편 대행사 대표님이 자기도 한번 하나님을 만나보겠다고 이제 코로나가 좀 잠식될 때 기다렸다가 이제 교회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처음으로 나오는 날이었어요.
음,
그런데 3일 금식을 하고 대행사 대표님이 처음에 교회를 나온다고 하고 우리는 어쨌든 미리 가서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oh my God, 주차장에 갔는데 차가 밑에 그 초록색 물이 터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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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Oh my God. Oh my God.
그래가지고 일단 시동은 걸었는데 시동은 걸려요. 근데 예전에 저 같으면 저는 교통수단을 타고 어딜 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큰 아이예요.
어,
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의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나간다?
음. 절대 안 가.
안 가요, 저는.
응, 응, 응.
신경질이 나서 못 가요.
어, 어, 어,
성질이 더러워가지고. 그런데 3일 금식을 했는데 제 본래 성향이라면 화가 나야 돼요.
어,
왜 차를 미리 체크 안 했냐고.
어, 어. 안 했냐, 그지?
그런데 화 안 났어요.
응, 어,
화 안 나고 일단 가봅시다.
응, 응,
이라고 차를 탔어요. 그리고 차를 타고 가는데 정말 제 마음에 미동이 전혀 없는 거예요.
응. 야, 진짜, 진짜 빠져나갔다. 금식 가운데.
어, 예, 가다 쓰면 그러면 거기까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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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거기까지. 내가 할 수 있는 건 거기까지겠네요. 이러고 그냥 차를 타고 갔어요. 근데 가고 있는데 갑자기 눈을 뜨고 있었는데 제 안에 생각으로 떠오르는 게 하나님의 그 불손이 그 우리 차 밑바닥을 막은 거예요.
응, 응. 오, 그게 보였어? 그거 뭐 빠지고 막 뭐가 이게 나오는 거, 초록색 그게 나오는 게.
네, 그래가지고 제가 물이 줄줄 그 초록색 새는데 내가 우리 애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 애들은 천하태평이야.
응,
하나님 손 막았으면 이제 안 새겠네 이러고 막 자는 거예요, 우리 애들은.
응, 응,
근데 우리 남편은 막 덜덜덜덜덜 이러면서 가고.
응, 응, 응,
근데 그 와중에 제가 그럼 차를 막 신경을 써야 되는데 또 웬 또 생뚱맞게 너무나 그 건설사 대표로 잘 나가고 있는 생뚱맞게 장로님 이 생각이 나면서 그 장로님한테 전화라는 말이 갑자기 다운로드가 되는 거예요.
응, 응, 응. 오, 응,
그래서 이거는 받아 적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 카톡에다 막 받아 적었어요. 한 10줄 이상을.
응, 응, 어. 그 장로님에 대한 말들을.
예. 받아 적고 나서 생각이 든 게 아니 내 코가 석자인데 무슨 잘 나가는 장로님 말을 왜 내가
이야, 참나. 그러니까, 야, 진짜 기가 막히니 하나님이 막 하시는 게 지금 막, 와, 이게 진짜, 어, 나, 야,
어, 아 진짜 차는 터져 환장하겠네 이러고 서울을 일단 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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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일단 갔는데 저희가 도착하고 10분 후에 그 대행사 대표님이 도착을 했고 그리고 뭐 무사히 들어갔는데 그 고속도로 오는 70km를 달려서 서울을 가야 되는데 차 밑에 안 샜어요.
으흠. 웬일이니?
차 밑에 안 샜어요.
웬일이니? 그것도 70km나 달렸는데도 안 새. 야, 기적이 일어났다.
차 밑에 안 새고 저도 두려움도 없었고.
응.
그런데 제가 이 카톡에 적은 이 말을 못 전하겠는 게 너무 생뚱맞잖아요.
와. 아, 그렇지. 그거 뭐, 또 뭐 잘 나가는 장로님 것도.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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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뭐 그 사람들이 오니까는 뭐 식사를 하고 그랬는데 식사의 자리가 또 웃기게도 그 장로님, 그 새로 저기 전도된 대행사, 우리 남편.
응. Oh my God. 야, 하나님이 뭔가 이게 예비하셨다. 와.
근데 우리 남편은 그냥 일개 프리랜서.
응, 응,
한 사람은 건설사 대표, 한 사람은 저기 대행사 대표.
응,
우리 남편 일개 그냥 프리랜서.
응, 응.
저 기죽을 만도 한데 저 기죽거든요.
그치. 인간적으로는 기죽을만 하지, 인간적으로.
그럼 예, 예.
응, 응, 어, 응, 응,
아무치도 않아. 아무치도 않아. 냉면 먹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 보내고 제가 저기 장로님 너무 생뚱맞지만 전 제가 해야 할 일을 해야겠어요. 이러고 그걸 드렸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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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 장로님 말. 내가 사실은 국세청 조사가 그 회사에 나와서 머리가 너무 아프다.
응, 응.
나 중보를 좀 도와다오.
어,
고맙다.
세상에. 야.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분을 사랑하시는구나. 생각나게 하셨구나. 자매님을 통해서. 그래가지고 사역을 하게 하셨구나.
그러니까 제가 그 전달하는 그 말은 내 존귀한 아들아, 너의 그 입술의 권세를 함부로 행하지 말라라는 얘기였어요.
응, 응, 응. 아, 세상에 그거 생뚱맞게 그 잘 나가는 장로님한테 이런 말하기가 참 쉽지 않은 거잖아, 인간적으로는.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실패한 거잖아.
그것도,
그러니까, 그리고 또 하나님 맞게 하는 거네. 뭔가 말을 조심하라고, 이렇게 미리 경고하시고, 그래서 일을 그르치지 말라고 하나님이 지혜를 자매님을 통해서 그분한테 말씀하신 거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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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야, 기름 부음 엄청 온다. 근데 자매님 말하는데, 지금. 그거 알아요? 응, 응.
정말, 정말 하기 어려운 거 했고요. 저 어제 대원기도 하는데도 저 정말 식기도도 못하는 애예요, 저는. 주기도도 아직도 잘 못해요.
식기도도 못해.
못 외워, 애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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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머리가 나빠가지고. 근데 대원기도를 하는데 제가 어제 너무 놀란 건 어떤 사람은 단어, 어떤 사람은 그림, 어떤 사람은 춘추자매님은 영어, 커넥터, 인커넥터, 영어, 어떤 사람은 한글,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각조각이 보이는 거예요.
어. 응, 응, 어, 어, 어. 난리 났었네, 어제 아주. 어, 오,
그래가지고 조각을 붙들고 부끄럽지만 다 얘기했어요. <laughs> 하라는 대로 했어요.
어, 어. 대박 났었겠는데, 여러분? 어? 야, 이 정도 되면 대박 나지 않아? 야.